이달은 횡재할 가능성이 매우 희박한 시기.
네. 그렇다면 열심히 노력하면 되겠죠?
안녕하세요. 저는 파릇파릇한 20살 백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고등학생 변홍준입니다.
저는 이런 신년이 되면 제 운세나 아니면 올해 어떤 일이 일어날까 약간 이런 게 궁금하거든요. 약간 사주나 타로 이런 걸 좀 전적으로 믿기 때문에 이런 거를 자주 찾아봅니다. 저는 일단 연애운이랑 학업은?
저는 이렇게 소연 씨처럼 욕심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서 저는 그냥 미래운이랑 학업운이랑 연애운이랑 그 정도?
<laughs> 욕심이 없는데 <laughs> 처음 오늘 다 보시네요.
아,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laughs> 지금 제가 이렇게 온 김에 타로를 한 번씩 봐드릴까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아, 네. 정확한 질문을 생각하시고 한 장씩 뽑아주세요.
지금 남자친구랑 평탄하게 잘 지낼 수 있을지.
네.
오, 이 카드가 눈에 들어오네요.
네. 카드는요, 마법사 카드예요. 마법사 카드는 메이저 카드 중에 하나거든요. 모든 걸 다 가지고 있는 카드예요. 그래서 되게 멋진 연애 하실 것 같아요. 경험도 많이 하시고.
배우를 지망하고 있는데 저에게 이번 연도에 좋은 일이 있을지.
아, 네, 뽑아보세요.
요놈.
네, 텐컵이라는 카드예요. 컵은 타로에서 감정을 상징하는데 일상이 되게 행복하다. 그럼 결과가 뭐겠어요? 잘 될 거다. 되게 많은 질문을
귀 아파.
질문
말씀하시고. 네.
디테일하게 하셔야 됩니다.
최근에 헤어졌는데 자꾸 연락이 오더라고요.
네네.
왜 저한테 그러는지.
속마음.
네.
뽑으시는 건 아니시겠죠?
아, 네, 제가 보겠습니다. <laughs> Four Wands라고 해가지고 되게 같이 있고 싶고, 그러니까 보고 싶어서 연락하신 거라고.
휴지? 컷하겠습니다. <laughs>
포스텔러.
프로필 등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미국 버지니아라는 도시에서 태어났거든요.
설마 있겠어?
없어.
오, 있어! 아니, 이게 어떻게 미국까지 있죠? 이건 좀 신기한데?
이렇게 다양한 정보들을 미리 입력을 하면 좀 더 자신의 성향을 잘 분석해서 더 정확한 타로점이 나올 것 같아요.
오, 지금 로그인 하니까 여기 카테고리가 되게 많은데 추천, 사주, 타로, 궁합, 별자리, 손금, 스토리 이렇게 있어요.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뭐죠?
꿀팁이 있는데요. 올해 땡땡 대학교에 합격할 수 있을까요? 네, 아주 자세하고 디테일하게 좀 더 좋은 그 결과가 나올 수 있겠죠?
오, 되게 <laughs> 신박한 질문이 되게 많네요. 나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사람은 <laughs> 종교에 심취해 있는 사람.
너잖아요.
이 카드는 여사제 카드라고 해서 되게 얌전하고 좀 어찌 보면 예민할 수도 있고 그런 사람, 주변에 그런 사람 있으신가요?
야, 그거 보고 있는 내 동생 너잖아. <laughs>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네.
네가?
<laughs>
두 분 너무 케미가 좋으셔가지고 궁합이 너무 궁금하긴 하네요.
아, 네, 감사.
홍준아. 여기 우리 같이 사업해볼까? 재물궁합이 있는데 한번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궁합 보기. 돈 욕심이 너무 없어 문제네요. <laughs> 근데 이거 진짜 정확하다. 저 진짜 돈에 욕심 1도 없어가지고 크리스마스 선물도 안 받았거든요.
약간 이런 선물 자체를 안 좋아하고 돈에도 욕심이 없는데 둘 다 재물운이 없으니까 우리 둘이 뭉치면 망하는 거다.
아니, 잠시만요.
<laughs> 농담도 참.
<laughs> 포포포 포스텔러.
포포포 포스텔러.
오늘 얘랑 놀아도 될까?
예란이 누나한테.
너. <laughs>
<laughs> 웃긴다 진짜. 서로 기운을 복돋아줄 수 있는 럭키 데이 그러군요. 일이 술술 풀렸나요?
너무 좋네요.
<laughs>
<laughs> 오, 굉장히 사주가 많은데 성공을 위한 뼈 때리는 1월 조언 구매하기 구매합니다. 이달은 횡재할 가능성이 매우 희박한 시기.
그렇다면 열심히 노력하면 되겠죠? 부자 되는 시크릿을 한번 보겠습니다. 궁금하네요. 이렇게 하니까 너무 저도 떨려요. 당신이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의 주장만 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생각도 참고해야 하는데 제가 고집이 굉장히 세거든요.
그걸 살짝 꺾고 이제
네. 그 무료일 때는 그냥 간단한 되게 이렇게 정보만 다 줬다면 프리미엄으로 넘어오면서 굉장히 딥한 정보들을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지금 그 사람은 내게 미련이 있을까? 를 한번 볼게요. 모자이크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아, 깜짝아.
아쉬움이 있다고 보여요? 별로 뭐 반갑진 않습니다. 지금 상황을 긍정적으로 여기고 자신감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하네요. 뭐 새로운 사람이 올 수 있는 거니까요. 이게 만약에 제가 헤어진 직후에 이걸 알았더라면 그 사람 잡지 않았지 않았을까. 삶이 무료하다거나 아니면 뭔가 응원이 필요하다 아니면 뼈 때리는 조언이 정말 필요하다 하실 때는 이 어플을 사용해서 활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타로를 본다는 일이 사람들한테 좀 어떻게 보면 좀 시간이 오래 걸리고 부담되는 일일 수도 있는데 간단간단한 조언을 얻을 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는 일단은 지금 타로를 처음 해봤잖아요. 저같이 이제 타로 처음 해봐가지고 약간 다가가기 어려운 사람들에게 그냥 해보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냥 해보세요. 지금 제가 소름을 몇 번 겪는지 <laughs> 보셨을 거 아니에요. 소름 엄청 많이 겪었거든요.
진짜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